아직 해가 뜨기 전 아파트 단지에 희미한 가로등만 남아있다. 경비실 안 70대 경비원이 난방기 옆에서 서류를 정리하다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진다. 창밖으로 깜빡거리며 꺼져가는 경비실 조명. 정적이 흐른다. 관리소장이 뛰어들어온다. 그러나 그의 첫 말은 걱정이 아니다.
아이고, 또 아프시네. 응급차 부르면 비용 크니까 그냥 좀 쉬세요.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죠.
그의 시선은 경비원의 고통이 아니라 예산표에 꽂혀 있다. 경비원은 말도 못하고 손가락만 떨릴 뿐이다. 조용히 운동하던 정영훈 회장이 경비실 앞에서 멈춰선다. 문틈으로 보이는 쓰러진 경비원. 회장의 발걸음이 바빠진다. 관리소장이 얼버무리듯 말한다.
아, 회장님, 큰일은 아닙니다. 119는 비용이 또.
말이 끝나기도 전에
사람 목숨을 비용으로 재는 곳에 새벽은 오지 않아요.
관리소장은 말을 잃고 얼어붙는다. 정 회장은 주저없이 휴대폰을 꺼내 든다.
여기는 아파트 경비실입니다. 긴급 출동 부탁드립니다.
그는 경비원의 손을 꼭 잡으며 말한다.
잠시만 버티십시오.
조용한 병실. 정 회장은 침대 옆 의자에 앉아 경비원의 손을 다시 감싸 쥔다. 경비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경비실의 새 조명이 환하게 켜진다. 경비원이 조용히 미소 짓는다.
한 사람의 따뜻함이 누군가의 새벽을 다시 밝힐 수 있습니다.